Champaign-Urbana에서 졸업 후 한국 귀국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Champaign-Urbana 지역은 학기 종료와 동시에 기숙사 퇴실 일정이 한꺼번에 진행됩니다. 출국 일정과 정확히 맞지 않아 귀국이사 준비가 더 어렵게 느껴지는 지역입니다. 귀국이사가 어려운 이유는 짐이 많아서도 해외라서도 아닙니다. 언제 보내야 할지 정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귀국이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출국 일정과 한국 주소가 확정되면 바로 귀국이사로 진행하고 아직 일정이 불확실하면 보관 후 귀국이사로 준비하면 됩니다. 이 두 가지 중 내 상황에 맞는 방식만 정리하면 귀국이사는 훨씬 단순해집니다. UC MOVING은 귀국이사 또는 보관 후 귀국이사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일정이 바뀌어도 다시 처음부터 고민하지 않도록 구조를 먼저 정리해드립니다. UIUC 유학생 귀국이사 UC MOVING에서 구조부터 확인하세요. 궁금한 점은 UC MOVING 고객센터에 문의하세요. 처음부터 아끼는 무빙 서비스 UC MOVING.